자, 이제 어제 경기 이 SSG 랜더스가 또 이제 승리를 거뒀습니다. 애플러 선수와 김광현 선수와의 맞대결, 이제 키움 히어로즈를 상대로 4대2 SSG가 또 승리를 거뒀는데, 어제 직접 이제 경기장 갔다 오셨잖아요. 이제 테이블석 잡고 또 후기 좀 알려주세요.
네. 네. 테이블석 잡고 <laughs> 테이블석.
네. 아니, 직접 찾아와라 이랬는데 찾아온 분들은 이제 SSG 팬분들.
근데 찾아올 수도 없겠더라고.
네.
와, 사람 많아요. 정말 많고 그 테이블석 그렇게 촘촘하게 다들 있는데 그거 어떻게 찾아?
아. 네. 현장에서 직접 본 SSG 랜더스 어떤 점이 좀 강점이라고 보셨나요?
현장에서 보나 뭐 TV로 보나 뭐 똑같죠.
집에서 보나?
뭐 그 야구가 뭐 달라지나요?
네네. 음.
근데 일단은 어제도 보면은 이 초반에 선취점까지는 아니지만 초반 이닝에서 득점 올리는 성공률이 너무 높은 것 같아요. 5회 이전에 득점을 잘 만들어 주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선발진이 굉장히 좋은 그런 SSG인데 선발 투수들한테는 부담이 최소화되는 경기가 매 경기 나오고 있는 거죠.
음. 아.
그러니까 마운드도 자연스럽게 잘 돌아가는 그런 시스템이 되고 있고 타자들이야 5회 이후에도 뭐 얼마든지 득점을 또 만들 수 있는, 사실 어제 많은 득점은 아니었어요.
네. 그렇죠.
많은 득점은 아니었는데 그럼에도 뭐 뒤에서 뭐 든든하게 투수들이 또 받쳐주고 뭐 하여튼 선수들의 플레이가 상당히 여유가 있다.
6점 났으니까. 음.
그런 느낌이 저는 좀 보이더라고요.
아.
현장에서 보니까. 네.
그렇습니다. 이건 뭐 이제 TV로 보시는 분들께서도 똑같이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, 이 김광현 선수가 어제 마운드에 있었습니다. 김광현 선수는 이제 현역 시절 때도 보셨고, 그리고 이제 메이저리그 다녀와서 어제 경기에서도 또 이제 보셨는데, 김광현 선수의 피칭 좀 급이 달라 보였습니다. 직접 보신 소감 어떠셨습니까?
그 완급 조절이 많이 향상이 된 것 같아요.
아,
그동안에는 보면은 이제 빠른 볼 위주의 빠른 슬라이더 이 두 가지를 가지고 거의 피칭을 했다시피 하면은 지금은 이제 체인지업도 어느 정도 장착이 됐고 그리고 던질 수 있는 구종의 스피드를 좀 강약 조절하면서 던질 정도로 확실히 그 진짜 가장 높은 곳을 경험하고 와서 그런지 몰라도 마운드에서 약간 느낌이, 제가 받는 느낌은 한 수 아래로 좀 보여요.
음, 네, 그러니까 레벨이, 예.
김광현의 그 레벨이 한 단계가 더 위로 올라간 그 경험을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너무 여유가 있어요, 마운드에서.
음. 그러니까 상대 타자들을 좀 한 수 아래로 보고 이제 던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얘기죠.
느낌이죠.
네네네.
절대 절대 그런 건 아닌데 그런 그 좀 느낌과 그런 인상을 좀 받아요.
네네네.
최근 들어 김광현 선수 피칭하는 걸 보면은.
음. 그러니까 약간 김광현 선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마운드 위에서 another level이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한 수 위다 이런 얘기를 또 하시는 것 같은데, 이 김광현 선수가 올해 뭐 메이저리그에 남아 있었어도 뭐 잘했을 것 같다라는 얘기들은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 한국에서의 던지는 모습 보면은 조금 아쉽기도 한데, 저는 이제 아시다시피 뭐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또 해외 야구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메이저리그에 남아 있었더라면 어땠을 것 같으세요, 위원님은?
저는 오히려 미국에 남았으면은 그렇게 잘 던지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.
아.
네, 사실은 김광현 선수가 메이저리그 미국 야구 첫 해 진출했을 때는 좋은 기록을 나타내기는 했지만 이게 생각보다 미국에서는 그렇게 그 레벨 자체가 그렇게 높은 투수는 사실은 아니잖아요.
네. 그쵸.
뭐 구속이 빠른 것도 아니고 뭐 구질도 좀 단조롭고. 근데 이제 뭐 선발진이 좀 약한 팀이라면 김광현 선수한테까지 기회가 이제 돌아갈 수도 있겠지만 쉽지 않을 거라는 생각은 좀 했어요.
네.
네, 저는 이제 뭐 이건 뭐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까.
개인적인 의견. 네.
네.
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김광현 선수가 어쨌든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두 시즌 동안 이 뭐 이닝, 소화 이닝이 많지 않다는 점이 좀 약간 걸리는 부분이긴 하죠.
음, 음,
하지만 이제 평균 자책점 2점대 후반으로 기록을 했기 때문에 충분히 원하는 팀, 이 계약, FA 계약을 제시할 팀은 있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김광현 선수가 아무래도 이제 진출 첫해 코로나19 때문에 또 이 시즌이 중단되는 경험도 하고 또 이제 현지에서 또 많이 아팠었잖아요.
음, 음,
아팠었던 것도 있고 또 이제 직장 폐쇄까지 겪으면서 아 그냥 뭐 돈은 벌 만큼 벌었다. 이제 국내로 다시 돌아오는 게 더 좋겠다라고 이제 선택을 한 게 아닐까.
음,
저는 메이저리그에 남아 있었어도 그래도 어느 정도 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KBO 리그에서 이런 압도적인 모습은 물론 아니겠지만 그래도 조금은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지 않았을까 생각을 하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조금 아쉽기도 합니다.
콜이 있었어.
그럼요. 네.
알아?
네, 들었죠, 저도. 박찬혁 선수 얘기도 저희가 잠깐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.
음.
어제 이제 키움의 슈퍼루키 박찬혁 선수가 김광현 선수 상대로 이제 시즌 3호 홈런을 때려냈는데, 야, 이 김광현 선수가 이 KBO 리그 복귀 첫 실점을 이 박찬혁 선수에게 또 홈런을 맞으면서 또 내주고 말았습니다. 박찬혁 선수가 현재까지는 좀 신인왕에서 앞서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좀 보셨어요?
김광현 선수한테 홈런을 때려냈으니까 이슈가 좀 됐겠죠. 네.
네.
만약에 다른 선수였으면 뭐 그냥 박찬혁 3호 홈런 뭐 이렇게 됐겠지만, 근데 좀 당찬 것 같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이 친구도 요즘 특히 이제 고졸 신인들 보면은 플레이가 당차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얘기냐면 예전만 하더라도 선배들 눈치도 보고 코치들 눈치도 보고 막 눈치를 봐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수비 실책을 해. 그럼 막 벤치만 쳐다보기 바빠. 눈치 보느라고. 그러니까 헛스윙이나 삼진 이제 먹고 이제 더그아웃 들어가. 그러면 눈이 막 사파리가 돼.
이렇게 여기저기 이렇게 보느라고?
막 옆으로만 계속 보느라고 막 눈치 보느라고.
네네네네.
근데 요즘 애들은 뭐 그런 거 없어. 그냥 뭐 고개 빳빳하게 들고 막 당차게 딱 들어오고 이런 거 보면은 나는 그런 모습은 진짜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
네.
야구는 본인이 하는 거라니까 왜 눈치를 봐. 근데 이게 말이 쉬운 거지.
그래요, 그래요.
어리고 젊은 선수들, 신진급 선수들 보면은 이런 모습은 진짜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렇습니다. 뭐 타격 기술적인 부분에서는 좀 해주실 말씀 있으실까요?
기술적인 거는 지금은 뭐 기술을 논한다기보다는 적응이 얼마나 빨리 되느냐가 가장 클 것 같아요.
네.
왜냐하면 제가 왜 기술적인 얘기를 여기서 말씀을 안 드리냐면,
아. 네.
박찬혁이 지금 몇 살이에요? 19살, 20살, 고졸 신인이니까.
고졸 신인이죠, 그죠?
그쵸?
네.
그러면은 적어도 10살 때부터 우리가 야구를 했다고 칩시다. 그러면 10년 이상 야구를 했어요. 그러면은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까지의 그 교육 과정을 거칠 때 동안 이 선수는 이미 자기가 하는 야구를 이미 터득을 하기 시작을 한 거죠. 전문가예요. 어리기는 하지만.
네.
근데 이걸 가지고 프로에 왔다고 해서 뭐 타격 폼을 바꾸고 뭘 하고 그러는 거는 정말 저는 지도자로서는 그건 완전 아니라고 봐요.
꽝이다.
예. 왜냐면 이 선수를 존중을 해줘야죠. 프로에 지명이 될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있으면 이 선수가 분명히 가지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그걸 존중을 해주고 믿어주고 이 플레이를 할 수 있게끔 뒤에서 지원을 해줘야 되지.
그렇죠.
이제 옛날 때 보면은 하여튼 입단만 하면 바꿔. 얘 야구는 없는 거야.
뜯어고치기 바빠요.
그동안에 그 좋은 활약과 기량을 선보여서 높은 순위에 지명이 돼서 좋은 대우를 받고 들어왔는데 오자마자 바꿔. 넌 이거 갖고는 안 돼. 이래선 프로에 안 통해. 뭐 이런 얘기. 이게 되게 많았었는데, 그러니까 박찬혁 선수나 뭐 김도영이나 이재현이나 젊은 선수들한테는 기술적인 거를 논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. 지금은. 예, 지금은 적응할 수 있게끔, 프로에 적응할 수 있게끔 뒤에서 도와주는 게 먼저지.
그렇네요, 그러네요. 네.
그래서 지금 일단은 박찬혁 선수의 출발이 신인 그 선수들 중에서는 지금 가장 좋죠.
맞습니다.
근데 언제든지 이제 뭐 김도영도 뭐 마찬가지고 삼성의 뭐 이재현 선수도 마찬가지고 이런 선수들도 언제든지 다시 이제 뭐 치고 올라올 수 있는 기술과 기량을 가지고 있으니까 조금 기다려 보실 필요가 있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박찬혁이 조금 앞서는 게 아니라 많이 앞서지 않나요? 홈런을 3개나 기록을 했는데 벌써.
그렇죠. 3개나 벌써 때려냈으니까.
예.
맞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박찬혁 선수 같은 경우는 타격 기술적인 부분도 부분이지만 이 1군 무대에 지금 착실하게 적응하고 있다. 주눅이 들고 있지 않다. 이런 부분을 굉장히 좀 높게 평가를 하신 것 같습니다. 김광현 선수가 어제 홈런 치라고 던진 공이라 인터뷰했는데 투수가 홈런 치라고 한가운데로 던진 공 실제로는 홈런 치기 어렵나요? 이렇게 질문하셨어요.
어렵죠. 그거 언제 던진다고 뭐 투수가 이러고 있다가 저것도 다 믿지 마세요, 진짜. 야, 홈런 쳐.
던진 공이다.
내가 던질게.
알려주시고 던진 것도 아닌데.
아니, 그것도 아니잖아. 그거 믿지 마, 믿지 마.
<laughs> 하긴 그것도 그렇다.
진짜. 근데 이제 투수들은 마음속으로 그런 거지. 진짜 홈런 쳐, 야, 홈런 하나 쳐라. 이런 얘기보다는, 그래, 하나 쳐봐.
네. 칠 테면 쳐봐. 약간 이런 느낌으로.
너 하나 쳐봐. 던져줄게 하나 쳐봐. 이런 마음으로 던지긴 하죠. 그런 거는. 근데 이제 마침 그런 생각 갖고 던졌는데 어제는 이제 박찬혁 선수 홈런을 친 모양인 것 같아.
어라 진짜 쳤네. 약간 이런 느낌으로.
그런 것 같아요, 지금.
<laughs> 근데 될성부른 떡잎. 그러니까 김광현 선수는 푸이그 선수한테 인정받고, 그래도 김광현 선수도 박찬혁 선수를 좀 약간 인정할 만한 어제 경기가 아니었을까 또 생각을 합니다. 우리 윤태현 선수도 빨리 1군 데뷔해야 할 텐데, 그러니까 위원님이 또 높게 평가를 하셨잖아요, 윤태현 선수.
윤태현 선수는 그 코로나 그것 때문에, 예, 잠깐 이제 빠져, 그 다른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지금 복귀가 좀 늦어지고 있어요.
네. 그래요, 그래요. 이 컨디션 회복하는데도 좀 시간이 걸립니다. 이게 바로 낫는다고 해가지고 몸 상태가 괜찮아지는 게 아니고 또 후유증이 있기 때문에 윤태현 선수도 얼른 또 몸 추스리고 또 기대하시는 SSG 팬분들이 워낙에 많기 때문에 윤태현 선수까지 또 1군 합류해가지고 불펜으로 좋은 모습 보여준다면 진짜 배가 부르시지 않을까.
그렇죠.
또 안 그래도 부르는데.
쌍둥이인 거 아시죠?
아, 쌍둥이에요?
네, 윤태현, 윤태호.
몰랐어요.
윤태호 선수는 두산에 지명됐어요.
아, 그렇구나.
네, 그 두산에 있어요.
부모님이 진짜 배가 부르시겠네.
아, 잠깐만, 누가 형이지? 아, 누가 형인지 모르겠다.
뭐 몇 분 차이겠죠.
태현인지 태현인지.
뭐, 네.
네, 그렇죠. 뭐. 똑같은 놈이에요. 똑같이 생겨가지고.
<laughs> 그러니까 몇 분 차이겠죠.
여튼
쌍둥이인데. 알겠습니다. 네.